한급 읽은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내용은 예수께서 육신의 의식주 문제를 예로 들어서 우리에게 가르쳐 교훈하시는 바 염려에 관한 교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30절에서 말씀하기를 이런 육신의 의식주 문제로 염려하는 것, 그래서 그 염려하며 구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우리가 육신의 의식주 문제로 염려하여 구하는 것은 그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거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육신의 의식주 문제를 염려하면서 그 육신의 의식주 문제에 대해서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거라는 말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거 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인 거거든요. 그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나 구하는 거야. 너희는 그런 거 구하지 말어. 그럼 왜 하나님이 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그건 너희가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게 돼 있어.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고 있어. 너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될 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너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서 육체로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나라 준비하며 살아가는 동안에 너희들이 먹고 입고 마실 것은 하나님이 다 예비해 두었어. 공중 나는 새처럼, 들의 백합화처럼, 하루 있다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들처럼 다 하나님이 그렇게 구조적으로 창조하셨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염려하지 않아도 육신의 의식주 문제 가지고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도록 다 그렇게 계획을 하시고 예비하시고 그렇게 창조하셨어. 그런 말이란 말이에요. 믿는 사람들은 그거 구하며 사는 게 아니야. 그럼 우리 신앙이, 기복신앙이 바로 여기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자꾸 육신의 것을 걱정하고 근심하고 육신의 것을 더 관심 가지고, 이거 야, 예수 믿는 건 그런 거 관심 가지고 사는 게 아니야. 그런데 관심 가지고 걱정하지 않아도 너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할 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너희를 향하신 계획, 너희 때를 따라 도와주시고 입히시고 먹이실 것 다 섭리 가운데 다 마련해 주시게 돼 있어.
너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해 주신 목적대로만 살면 그건 하나님이 다 이미 예비해 두셨어. 그런 말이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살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두신 그 모든 것들을 육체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염려하며 걱정하며 근심하며 구하지 않아도 될 만큼 예비해 두셨냐? 오늘 32절의 말씀에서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면, 너희는 그것만 구하며 살면 너희 육신의 의식주 문제 염려할 거 하나도 없어. 그건 다 예비돼 있어. 전제는 뭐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기만 하면, 그리하면. 근데 우린 자꾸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지 않고 육신의 건절 먼저 구하고 육신의 것 먼저 확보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했다는 거 아니에요. 나 충분히 좀 예비해 놓고요. 나 염려할 만큼 쌓아놓고요. 좀. 나 걱정만 되지 않을 만큼 좀 준비해 놓고요. 그리고 열심히 신앙생활 할게요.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 찾아온 젊은 부자 청년 유대인의 관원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기 이제 살만하니까 육신적으로 부유하니까 부자 청년 이제 살만해졌으니까 다음 거 그래 영생. 너 순서가 바뀌었다. 그들이 구하는 영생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를 인식시키려고 너 있는 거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이 주고 나 따라오라 그런 거예요. 정말 네가 영생을 소중히 여겨 구한다면 그거를 다 버려가면서까지라도 따라올 용의가 있을 거고, 그러지 못하면 넌 여전히 영생을 구하지만 너 영생보다 소유가 더 귀하구나. 그거 달아보시려고 그런 거예요. 아, 그런 건 이방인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거라 그러잖아요, 주님이. 너희는 그런 거 구하지 않아도 돼. 너희는 그런 거 구하는 거 아니야. 그건 믿음 없는 사람이나 이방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나 하는 거야. 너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어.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만 먼저 구하며 살면 하나님이 다 알게 모르게 책임져 주시게 돼 있어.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알게 모르게 책임져 주셔도 그런 중에서도 우리에게 때로는 궁핍할 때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린 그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책임져 주신다 그러면 됐지 뭘.
그런 좀 궁핍한 것도 좀 참으면 되잖아. 아무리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하나님 돌봐주신다 그랬는데 뭐 그러면 하나님이 돌봐주신다 그런 그 약속이 내가 바라는 대로 어디 원하는 거 다 이루어지고 편하고 행복하고 즐겁기만 할까 어디. 그냥 그 약속만 믿어. 그러면 때로 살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걱정 안 해. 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으니까. 아 그래 살다 보면 더운 날도 있고 추운 날도 있지, 바람 부는 날도 있고 비 오는 날도 있지, 눈 오는 날도 있지. 너는 어떻게 그날에 전부 다 좋은 날만을 기대하냐? 한 가지만 믿어. 한 가지만. 너 육체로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책임져줘. 걱정하지 마. 조금 부족해도 걱정하지 마. 조금 고생해도 걱정하지 마. 근데 우리 조금만 어려우면 걱정 안 해. 내가 원하는 만큼 안 채워지면 또 의심하네. 그것까지 맡겨버려. 그것까지. 미안해요. 내 얘기해서. 아, 그래도 신실하다고 하는 목사님들이 모여서 얘기하다가 우연히 그런 얘기를 나오게 돼. 아니 목사님들이 나름대로 주의 앞에 신실하게 목회하며 정말 그 욕심 부리지 않고 목회했으면 노년에 좀 하나님이 좀 평안하게 좀 살다 가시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텐데. 아 그렇게 진실하게 목회하고 그렇게 욕심 없이 에? 평범하게 그렇게 목회하던 목사님들이 은퇴하시고 나니까 세상에 그동안 사귀었던 사람들도 없지요. 누가 알아주는 사람도 없지요. 불러주는 사람도 없지요. 주의 일에만 전념하며 살다 보니까 갈 데도 없지요. 노년에 이게 뭐냐는 거예요. 이게. 그렇다고 남들처럼 뭐 막 결심해가지고 뭐 잔뜩 모아놔가지고 노년에 맘 놓고 편안하게 살 만큼 갖춘 것도 없는데, 그러면 노년에라도 그렇게 고생했으면 하나님이 좀 풍성하게 채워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뭐냐는 거예요. 이게. 아, 이만큼 순수하게 주를 위해서 살았으면 이제 은퇴 좀 했으면 좀 편안하게 살다 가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부르는 사람도 없지, 알아주는 사람도 없지, 그렇다고 떨어지게 모아놓은 재산도 없지. 하나님 이게 뭐예요? 그런 불평스러운 얘기 그때 나오는 결론이 뭐냐? 아이 고마, 우리가 알아서 노후 준비하자. 아, 그 말 듣고 굉장히 정말 나 가슴 아팠어요. 이게 뭔가 지금 개념이 한참 잘못됐다.
그럼 목회하면서 이 땅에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노년에 그렇게 노년에 보장받아서 노년에 좀 행복하고 편하게 살다 가려고 목회했냐고요? 아니, 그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것으로 보상받으려고 하는 목적으로 살았으면 노년에 좀 힘들고 어렵고 외롭고 누가 알아주는 사람 없어도 그렇게 산 것 자체로 기쁘고 감사하고 기대가 있고 그래야 하나님 보시지요. 나 여기서 바라지 않아요. 아, 잠시 후 하나님 나라 가면 영원한 것 받을 텐데 뭐. 수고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래요. 오히려 노년에 그래서 평범하게 목회하고 뭐 이름 없이 그냥 빚도 없이 순수하게 그렇게 목회해서 좀 외롭고 힘들고 알아주는 사람 없어도 자, 조금만 더 참자, 조금만. 어차피 내가 그거 바라고 목회한 거 아니고. 그 노년에 꼭 그렇게 육체로 보상받아야겠어요? 아, 조금 남은 여생 조금 더 그냥 고생하고 조금 더 그냥 무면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 영원한 것 받을 때 가까워져 오는데 그거 바라보고 목회해야 되는 거지. 노년에 불러주는 사람 알아주는 사람 없고 모아놓은 돈도 없고 하나님 일에 전념하다 보니까 뭐 노년에 마땅한 친구도 없고 갈 데도 없고 이게 뭐예요 이게? 너 그럼 그거 바라고 했냐? 그 대가 바라고? 그 대가 바라고 예수 믿었어요? 아, 나 너무 실망했어. 그렇다고 그 사람들하고 내가 변론하고 대꾸하고 따지고 하지 않았어요. 뭘 푸념처럼 대화하는 자리에 뭘 그걸 옳고 그름을 따져요 거기서. 거기 무슨 토론의 장소예요? 아, 나 조용히 입 닫고 말았어 그냥. 속으로는 참 안타깝습니다. 이건 뭔가 신앙의 개념이 뭐가 한참 잘못됐다. 미안해요 우리끼리 하는 얘기로. 저렇게 신앙의 개념이 똑바로 안 돼 있는 목자가 성도들을 그러면 어떻게 가르쳤을까? 어떻게 가르쳤을까? 가르치는 지도자부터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노년에 이게 뭐예요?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불러주는 사람도 없고 갈 데도 없고 모아놓은 돈도 없고 이게 뭐예요 이게? 노년에 비참하게? 이게 뭐냐고요 하나님? 그거 바라고 목회했냐고요? 그런 사람이 성도들 어떻게 가르쳤겠어요? 그러면 그런 개념 가지고 그런 신앙관 가지고. 이거 아니잖아요 우리 신앙생활이요. 아, 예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아니에요, 개념이. 뭐가 한참 잘못됐어요. 어? 내 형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고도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뭐가 한참 잘못됐어. 어? 그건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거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 걱정하지 않아도 그건 세상 사람들이 걱정하게 그렇게 살게 두고 너희는 그런 거 걱정하며 살지 마. 그럼 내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책임져 주니까. 야, 공중 나는 새도 그래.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는데 너희일까 보냐 그래? 하나님 나라 준비하며 살아가는 너희 내가 굶게 만들겠냐? 하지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아, 그것까지도 감당할 자세가 돼야지요. 그래요, 하나님 나라 영원한 거 주신데 까짓 거 요거 좀 고생하면 어때요? 그것도 안 하려고, 그것도 그만큼도 희생 안 하려고. 에이, 이건 아니지. 이건 얌체지. 야, 너 그렇게 그 크고 영원한 거 받으면서 그거 받으려고 그러면서 그만큼도 안 하려고 그래? 야, 너 너무 약사 빠르다. 너 너무 욕심이 많다. 그 정도 얻으려면 그 정도 대가 정도는 당연히 기쁨으로 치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기껏 주를 위해서 목회하며 이렇게 살았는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불러주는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갈 데도 없고 모아놓은 돈도 없고 이게 뭐예요? 너 그거 바라고 살았냐? 하나님 나라 영원한 것 바랐으면 옛날 어른들 속담에 잔치집 가서 한 끼 잘 먹으려고 사흘을 굶는다는데, 그럼 잔치집 가서 그렇게 잘 먹으려고 기대하는 사람이 사흘 굶는다고 불평했겠어요? 불평했겠어요? 배가 굶을수록 더 잔치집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더했겠지. 그냥 빨리 그날이 오길 더 기다렸겠지. 조금만 더 참자. 잔치집 가서 시컷 먹어야지. 시컷 먹어야지. 기꺼이 기다리지 않았겠어요? 더 갈급한 심령으로 가면 야, 뭐도 먹고 뭐도 먹고 그냥 잔치집에 그냥 풍성하게 차려졌을 테니까 그 잔치집 바라보고 사흘 굶는 사람이 낙심 가지고 기다렸겠냐고요. 하나님 나라 영원한 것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 기껏 이 땅에서 그거 조금 보상 없다고, 그것 좀 열심히 했는데 뭔가 원하는 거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에이, 이건 신앙 잘못됐어요. 그런 건 세상 사람들이나 바라는 거야. 너희 그렇게 크고 영원한 걸 발견했으면 그 크고 영원한 거 소유하기 위해서 이 땅에 고생하는 것조차도 기쁨으로 여겨. 젊은 고생은 돈 주고도 못 산대잖아. 하나님 나라 영원한 거 얻기 위해서 이 땅에 조금 고생하는 거, 아이, 그것 때문에 더 가치가 있고 보람이 있고 기대가 돼야지.
그래, 하나님 나라에 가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중요한 교훈이 들어있어요. 이 말씀의 맥락이 22절에서 34절까지가 다 한 단락입니다. 한 단락입니다. 근데 이 단락 가운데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것으로 보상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신 다음에 그리하면 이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고, 그 다음에 32절의 말씀이 뭐라 그럽니까? 적은 무리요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여기 적은 무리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의 뜻이 뭔 줄 아세요? 예수 믿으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것 바라보고 그런 사람들이 적은 무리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서도 육신의 것이나 바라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 바라고 사는 사람이 적은 물, 적다 이 말이에요. 적은 무리요. 무서워 말라. 세상 것 가지고 염려하지 마. 염려하지 마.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는 뭘 준다고요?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 바라보고 참고 살아온 너희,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고 그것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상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 지키며 이 땅에서 믿음 지키느라고 때로 힘들고 어려워도 불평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왜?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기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대. 그래서 그들을 소수의 무리들이라 그래. 소수의 무리들. 예수 믿으면서 거기 바라보고 참고 있네 하면 기꺼이 희생하며 사는 사람이 소수의 무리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거예요. 소수의 무리. 다 예수 믿어 이 땅에서 복이나 바라고 하나님 나라의 복보다 이 땅의 걸 더 우선으로 소중히요, 더 사랑하고, 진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사는 것 때문에 조금 힘들어도 견딜만하고 그럴수록 소망은 더하여지고, 그래 잘 참자, 조금만 더 참자, 당연하지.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그랬으니까 믿음 지키려면 핍박받는 게 당연하고, 여러 가지 시험 당할 수밖에 없고, 험난한 세상에 우리 세상 아니니까, 마귀에게 내어준 받은 세상이니까 그 가운데서 시험을 당하여 기뻐하는 신앙이 되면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야. 너희들에게 소수의 무리들아. 그런 사람이 소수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이 뭐예요? 믿는 사람들에게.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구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구하는 게 뭘 목적으로 사는 거냐고요? 그게 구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 구원받냐고요? 아니요. 구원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예요. 값없는 은혜예요. 우리가 뭘 하나님 앞에 얼마나 선하고 착한 행실해서 우리 불러 택해 주셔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것 가지고 부족해서 그 후로도 우리가 선하고 착한 행실해야 구원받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생명 내어주시면 그렇게 값어치가 없어요? 우리가 선한 행실로 보태야 돼요? 야, 내가 생명 내어준 거 가지고 너희 구원하는데 좀 부족하다. 거기에 너희 선한 행실도 덧붙여라. 그러시겠냐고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게 뭡니까? 뭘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기를 구하는 거야? 하나님 나라 상을 목적으로요. 영원한 상을요. 영원한 상을. 에? 근데 영원한 상은 바라보지 않고 이 땅에 날마다 육신의 것에 치우쳐가지고 이것 가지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아, 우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상 없을까 봐 걱정하며 살아야지요. 왜 여기서 육신의 걸 걱정하며 삽니까? 그것까지 그 영원한 상 받기 위해서 좀 고생하면, 희생하면 어때? 좀 고생하면 어때? 좀 무시당하면 어때? 그 정도 희생 없이 대가 없이 하나님 나라에 영원한 것 받으려 그래? 손도 안 대고 고플라 그래? 말도 아닌 거죠. 어? 여러분, 영적으로 깊은 의미로 얘기하면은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사탄 마귀가 우리 욕해요. 이 나쁜 놈 새끼들, 욕심쟁이들. 너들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거 누릴 거잖아. 이 땅의 건 잠깐 육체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누릴 것들인데 너희들이 이것마저 뺏으려 그래? 그것까지도 남한테 뒤지지 않고 그냥 남에게 뒤질세라 그냥 자기 소유하려고 똑같이 세상 사람들하고 육신의 것 가지고 다투고 그냥 싸우고 어떻게든지 지가 더 차지하려고요. 경쟁하고요. 얌체라 그러지요. 얌체. 야, 너들 양심 좀 있어라. 양심 좀 있어라. 우리는 이 땅에서 잠깐 그나마 누리다가 우린 그냥 가야 될 사람들인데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거 예비된 사람들이 이 땅에 있고 우리가 잠깐 누리는 것조차도 그것조차도 뺏기기 싫어가지고 그것조차도 우리 거 뺏어가지고 네가 그렇게 누려야 속이 시원하겠냐?
좀 져줘라, 좀 양보해라, 좀. 조개 줍는 소년 이야기처럼요. 둘이 바닷가에 사이좋게 나란히 조개를 줍다가 큰 조개를 발견하자마자 둘이 동시에 잡았는데 고집센 소년이 지가 먼저 잡았다고 지가 먹을 발견했다고 빡빡 우기는 바람에 다투다 마음이 상해서 헤어져 버렸어. 따로 마음이 상해서 떨어져 조개를 줍다가 큰 고개를 먼저 빼앗긴 소녀가 진주 조개를 발견했네. 그걸 가슴에 품고 나니까 얼마나 좋은지요. 그의 먼저 큰 조개를 빼앗긴 섭섭했던 마음은 다 풀어지고 그가 다시 그 친구와 화해하면서 또 같이 나란히 주스며 조개를 줍을 때 다시 큰 조개가 앞에 났을 때 진주 조개를 발견한 소년은 더 이상 다투지 않았어요. 왜? 나 지금 더 큰 거 발견하고 소유했으니까. 기꺼이 양보했어요. 우리 이 세상에서 좀 기꺼이 양보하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우린 영원한 거 발견했으니까. 영원한 거 발견했으니까. 이 땅의 것 좀 잠깐 살아가는 저들에게 좀 양보 좀 하고, 어차피 죄 많은 이 세상 내 집 아니야. 이 세상 건 마귀에게 준 거야. 왜 우리가 그것까지 뺏으려 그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냐 그런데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그랬고 왜 그것까지 뺏으려 그래? 얌체지. 욕심쟁이지. 기꺼이 양보하고 희생하고. 이런 신앙의 원리 우리 좀 똑바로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모르니까 예수 믿어도 여전히 똑같아. 가치관 전혀 변화도 없고 인생관 목적관도 변화도 없고 예수 믿은 것만 달라. 그냥 예수 믿어 천국 들어갔다는 사실에 대한 자부심 하나, 믿음 하나만 있어. 나머지는 똑같아. 이제 예수 안 믿을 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육신의 것 가지고 울고 웃고 씨름하고 신경전하고 씩씩거리고 비교하고 그것 때문에 울고 웃고 했다가 자존심 상했다가 교만해졌다가 어깨 힘줬다가, 아, 이게 어디 영원한 거 발견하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에요. 좀 영원한 거 발견했으면 좀 덤덤해야지요. 알고 보니까 이거 별거 아니네 이거. 괜히 이런 사소한 거 가지고 아웅다웅하며 살았네. 어? 어떻게 어린이 애들하고 다퉈요 그래. 창피하게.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잠깐 살다가 그들하고 똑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과 경쟁하며 안 뺏게 하려고 씩씩거리고 살아요. 그게 어른다운 모습이에요 그게? 그 영원히 살 사람의 삶의 자세예요. 영원히 살 사람이 잠깐 인생에 잠깐 살다가 사람들하고 그렇게 아웅다웅하면서 그 속에 섞여서 뺏기지 않으려고, 빼앗으려고, 내가 더 누리려고.
이게 가장 영원한 생명을 알고 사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냐고요. 우리 좀 예수 믿는 거 어떻게 믿는 게 바른 건지 성경을 통해서 좀 바로 알아야 돼요. 바로 알아야 돼요. 잘못 알고 있어요. 깊이 생각 없이 예수 믿으니까 그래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를 좀 깊이 생각해야 되는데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귀한 생명까지 내주셨을까? 여기서 조금 잘 살다 가라고? 아, 이거 아니잖아요. 이거 아니잖아요. 어? 여러분, 큰 거 바라보는 사람은요, 작은 거에 흔들리지 않아요. 아, 관심이 없는데 뭐 큰 거 보고 나니까 이제 양이 안 차, 이거 가지고는. 어? 촌에서 애들이 보리밥만 먹다가 쌀밥 한번 맛보고 나면, 아이, 그 다음부터 보리밥 맛없어. 에이씨, 전엔 그게 전부인 줄 알았어. 그건 맛있는 줄 알았어. 그것도 배부르면 되는 줄 알았어. 아, 그 쌀밥 한번 맛보고 나니까 너무 부드럽네. 단맛이 나고. 아, 보기에도 하얗고 얼마나 좋아. 어쩌다 1년에 명절날이나 한번 겨우 먹을까? 그 맛보고 나서 보리밥 보면, 에이, 정이 떨어져. 에이, 보고 싶지도 않아. 우리 세상 거 그래야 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걸 알고 체험하고 느끼고 맛보았으면, 그래, 이 땅이가 잠깐이지. 뭘 이것 가지고 아둥바둥하며 사느라고 괜히 쓸데없이 씩씩거리고 마음고생하며 사냐. 그때부터 진정한 인생의 행복 평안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담대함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사소한 거 가지고 세상 사람들하고 안 다퉈요. 막 내가 지고 말지, 조주고 말지. 그래, 다투느니 내가 굶을게. 경상도 사람도 속단 말 맞다나. 알라 궁둥이에 밥풀을 띠먹지 내가. 에이씨, 내가 굶고 말란다. 밥 믿는 사람이 자존심 상하게 부끄럽지도 않아. 뭘 짜잘한 거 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다투고 창피하게. 에이, 하나님 보시기 부끄럽다. 하나님, 나고마 차라리 나 굶을게요. 그래서 하나님 영광 나 안 가릴래. 나 그 대신 하나님 나라 영원한 거 주세요. 이 정도 신앙 되면 희생이 아니라니까요. 희생이 아니라니까. 그때부터 풍성한 은혜를 누려요. 그때 주님이 주시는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른 평안이 어떤 건지 알고 느끼고 맛보기 시작해요. 소수의 무리랍니다. 그런 사람들이 소수야. 소수. 소수의 무리요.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우리 소수의 무리에 좀 들어갑시다. 믿는 사람답게 좀 영원한 것 바라보고 하나님 더 크고 영원한 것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 알고, 그러면 거기 준비하며 살아가는데 이 땅에 필요한 것들도 알게 모르게 때를 따라 채워주신다는 사실까지 믿고, 내가 아둥바둥거리지 말고 나는 이제 미련할 정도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건 뭘까를 생각하며 살고, 그런 믿음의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